아, 이 선지국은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예, 그 파마, 파, 마늘, 무하고 어, 선지만 넣어서 끓인 어, 대구 따로국밥, 어, 새로운 다른 스타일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따로국밥이라고 아시는 스타일은 어, 시래기를 넣고 선지를 넣고 끓이는 어, 그 앞산 앞산의 밑에 앞산공원 밑에 그 대덕식당이 되게 유명한 집으로 어, 그렇게 정평이 나 있는데 어, 이 집은 그 집과 다른 스타일입니다. 어, 고추기름을 넣고 어, 지금 이것도 어, 그 만두와 같이 포장을 해와서 어, 리뷰를 하는 건데 어, 이게 선지죠. 예, 소피, 소피를 삶은 겁니다. 어, 그래서 선지국, 어, 선지국을 따로 국밥이라고 합니다. 이걸 서울에서 가니까 예전에 어, 군대 갔을 때 어, 휴가차 내려올 때 그 서울의 스타일은 여기에 된장을 풀더군요. 이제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된장을 푸는데 여기는 된장을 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따로국밥이라고 하는 건 어, 여기에 그 보통 이래 그 전라도에서는 그 토렴 토렴이라 그러나 이 국에다가 밥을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주죠. 근데 그 경상도 여기 대구 스타일은 어, 여기에 요렇게 해서 그러니까 국과 밥을 따로 준다고 해서 따로 국밥입니다. 어, 거기에 그 식당에 가보면 어, 유래를 이렇게 자세히 적어놨는데 뭐라고 적어놨냐면 어, 대구에 어떤 공연을 하러 온 팀이 있었답니다. 예, 공연하러 온 팀이 밥을 먹고 시내에서 이제 어, 놀고 공연을 하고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어, 밥을 이렇게 국에 국밥에 말아 말아서 이렇게 먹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어, 그래 보기에 좀 그렇다 이래가지고 밥하고 국하고 따로 어, 먹는 게 어떠냐 해서 시작했는 게 따로 국밥이라고 그렇게 유래를 적어놨더군요. 뭐 정확한 유래인가 그게 맞는지 거기서부터 시작됐다고 하고 그 가게 가면 그렇게 적어놨습니다. 이 집은 상당히 유명한 집입니다. 어, 그런 전통 음식점 그런 데서 티비에서도 많이 왔고 저는 어, 그 옆에 시래, 그 옆에 집은 아마 시래기 집인 걸로 아는데 시래기를 넣어서 끓이는 집으로 알고 있는데 어, 저는 항상 이 집, 이 선지국, 이 고추기름 넣은 선지국, 어, 항상 이 집을 선호합니다. 어, 이 집은 맛이 좀 강하고 어, 약간 매우 매콤한 맛이고 어, 먹고 나면 그냥 막 좋습니다. 막 시원한 고기나 이런 건 들어가 있죠. 특, 그 가게 가서 특을 시키면 어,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뭐지? 고기가 좀 들어가 있는데 대부분의 그냥 국밥 따로 국밥 주세요. 그냥 보통 따로 국밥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그냥 이렇게 선지와 파하고 무하고 마늘 정도 들어가 있는 어, 거기에 육수를 부어서 만든 어, 그 정도의 요런 국밥, 요런 국밥을 줍니다. 그리고 요건 좀 포장이기 때문에 어, 제가 주로 사오는 건 포장을 하면 대체로 한 만 원치 정도를 사오면 지금 여기 담겨져 있는 그릇에 한 두 그릇 정도? 두 그릇에서 두 그릇 반 정도의 양을 줍니다.
그게 포장 만 원, 일만 원치를 달라 그러면 그렇게 줍니다. 어, 저는 자주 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그 봉지에 싸서 어, 종이백에 싸서 어, 이중으로 그렇게 혹시 터지면 안 되니까 이중으로 그렇게 싸서 깨끗하게 포장을 해 줍니다. 어, 이건 대구 교동따로국밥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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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그, <laughs> 리뷰였습니다.